안녕하세요, 신유아입니다. 여러분, 여행 가고 싶지 않아요? 저는 여행을요, 이 년 동안 못 갔습니다. 해외여행을. 이 코로나 이전에는, 이 발생하기 전에는 너무 바빠서 휴가를 낼 틈이 없었고요. 조금 이제 휴가를 가볼까 하던 찰나에 코로나가 발생이 돼서 해외여행을 이 년째 못 갔습니다. 제가 우리 수강생들이랑 수업을 하면서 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보면은 다들 여행 가고 싶대요. 어, 선생님 여행 가고 싶어요. 나도요. 저는 제주도도 못 가요. 못 가는 사람이에요. 왜냐면 위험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자기 관리를 좀 철저히, 하, 철저히 하는 편인가? 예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왜냐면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공간에 가면 위험성이 더 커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되도록이면 커피숍에 가서도 테이크아웃을 해오고, 식사도 학원에 올 때 도시락을 좀 챙겨서 오고 그런 편이에요. 부득이한 상황이 아니면 그런 편인데, 제주도 저 너무 가고 싶거든요. 근데 또 비행기 타고 가면 또 요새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주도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하대요. 그래서 자, 저는, 어, 앞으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해외여행 조금 잠시 접어두려고 합니다. 예, 가면은 안 되죠. 근데 그래서 제가 요새 무엇을 하냐, 여행을 너무너무 가고 싶어. 근데 어떻게 하면 갈 수가 있어? 방법을 찾았더니만 두 가지로 갈 수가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영상으로 만나는 거. 우리 이제 유튜브에다가 내가 가고 싶은 여행지를 딱 치면은 많은 것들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요새 여행 유튜버들이 역주행하고 있다고 그런 이야기도 들었는데, 그래서 유튜브에서 여행지 소개라던가 그런 걸 보고요. 또 뭘 보냐면은 제가 그동안에 여행을 가기 전에 봤던 게 있어요. 짠! 이거는 뭐 책 소개는 아니에요, 여러분. 제가 여행을 갈 때마다 이런 여행에 관련된 여행책을 구입을 하거든요. 그럼 이걸 딱 꺼내서 보잖아요. 그러면 이 여행책 안에 저의 흔적이 묻어 있어요. 여행 갔을 때 체크됐던 것들, 이렇게 뭐 동그라미 치거나 밑줄 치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여기 갔었구나 하면서 그때의 그리움과 추억들을 상기를 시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사진을 또 봐요. 사진을 보면서 어, 나 다음번에 여기 가면 또 이렇게 가고 싶다. 아, 여기를 안 갔었네 하면서 이게 너무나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요즘, 어, 이 낙이 여러분들을 만나는 것과 동시에 이 여행책을 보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흔적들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날 갔었구나. 아, 여기를 못 갔구나. 그리고 아, 이랬었지. 막 회상을 하는데, 사람이 그 좋은 추억을 생각하고 회상을 하다 보면은요, 기분이 정말 좋아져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그 방법을 알려주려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. 어, 또 뭐가 있냐면, 이 제가 다녀왔던 이 여행 책자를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.
아, 코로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언젠가 멈추겠지. 그래, 그래, 난 간다. 언제? 코로나가 끝나면 아, 이런 이러한 곳에 난 꼭 한 번 더 가보고 싶다 라고 하면서 그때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때 가서 어디 가고 싶고 뭐 하고 싶다는 것을 정리를 해요. 이거 너무나 재밌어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도 이 방법을 알려줬더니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몇몇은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여행 가고 싶다고요? 그럼 저랑 같이 여행 떠납시다. 유튜브로. 그리고 이러한 여행 책자들 뭐 일부러 사지 마시고요. 있는 분들은 갖고 계신 거 좀 활용을 해보시고, 아, 나도 정말 저렇게 하고 싶어요. 아직까지 해외여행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어요. 가고 싶어요 라고 하신 분들은 뭐 구입을 하셔가지고 여행 계획을 미리미리 짜놓는 것도 좋겠죠. 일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이렇게 좀 심란한 이 시국에 여러분들 마음에 이 꿈을 갖고 어, 어떤, 어, 뭔가를 원하는 게 있다면은 노력을 좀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. 우리 여행 갈 수 있어요. 갈 수 있다! 있다! 있다!